안녕하세요. 펫디 수의사 송준호입니다. 저희 펫디 유튜브 댓글에 정말 많은 분들의 의견과 질문을 올려주시는데요. 이 중에 반려견에게 먹일 새로운 재료들을 소개해 주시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반려견에게 급여 시 문제가 없는 재료들로 선별하여 전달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먹는 많은 식품은 반려견에게 과도한 나트륨과 지방을 공급할 수 있어 반려견의 건강에 해롭고, 그러한 잘못된 음식을 섭취하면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과일과 채소의 경우 사람과 반려견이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종류들도 있습니다. 해외에서 반려견에게 많이 사용하는 과일 중 크랜베리는 생것과 말린 것 모두 반려견에게 안전합니다. 크랜베리 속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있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눈에 영양을 공급하여 백내장, 야맹증 등 눈질환 예방에도 좋고, 벤조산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항암 효과를 내며 이외에도 면역력을 높여주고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 구강 건강에도 좋습니다. 또한 특이하게도 크랜베리 속 프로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반려견 방광벽에 붙는 세균들이 벽에 붙지 못하게 도와주어 반려견 방광의 건강관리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다른 과일처럼 과도한 양을 먹게 되면 설사, 당뇨, 비만 등을 유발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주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4개에서 5개 정도를 사료에 섞어주시거나 간식으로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망고는 카로테노이드, 칼륨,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고 이 중 카로테노이드는 황색, 적색 채소 및 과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성분으로 체내에서 항산화 물질로 작용하여 세포 손상이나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망고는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특히 비타민 A, B6, 비타민 C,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하지만 망고 한 개에는 약 46g의 과당이 함유되어 있어 당분이 높은 편인데요. 물론 이 당은 천연당이라 가공식품, 간식 안에 정제된 당과는 다르지만 당뇨나 비만을 앓고 있어 식이요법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수의사와 상담할 필요가 있고, 망고를 급여하실 때에는 껍질과 씨앗을 잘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망고 껍질이 가려움증이나 피부 발진을 일으킬 수 있고 씨앗을 삼킬 경우 소화기에 걸리거나 씨앗 속 시안화물이라는 독성 성분을 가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셀러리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열량은 낮지만 칼슘, 칼륨, 비타민 K, 식이섬유 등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로 다이어트와 변비, 모질 개선에 도움이 되고 비타민 K가 들어있어 뼈를 튼튼하게 해줘서 슬개골 탈구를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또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면역력 증진, 피로회복, 불면증 해소, 암 예방, 시력 보호 등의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섬유질이 많아 너무 많이 주시면 위에 부담이 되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급여하지 말고 알러지 반응이 있는지 처음에는 소량씩만 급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급여량은 하루에 셀러리 줄기 1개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방울 양배추 혹은 미니 양배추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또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으로 특히 비타민 K는 뼈를 만들고 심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방울 양배추는 강아지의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좋지만 가스를 많이 유발할 수 있어서 한 번에 1개에서 3개의 방울 양배추만 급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스파라거스 또한 반려견에게 좋은 채소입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단백질 합성과 이뇨작용, 그리고 피로회복 및 자양강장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암 예방과 관절 통증 및 관절염에 좋은 글루타티온이라는 성분이 있고 그 외에도 피부 미용, 변비 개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익히지 않은 아스파라거스는 딱딱하여 제대로 씹지 않고 먹다가 질식, 장막힘 등을 유발할 수 있어 찌거나 삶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반려견에게 먹일 수 있는 색다른 재료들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너무 같은 재료만 먹어 흥미가 떨어지는 반려견들에게 가끔씩 이런 별미들로 입맛을 돋우어 주시는 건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이번 영상으로 반려견에게 새로운 먹거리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유익한 정보 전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